안녕하세요. 취준생을 위한 취트키, 취트키의 김가연.
손주형입니다.
취트키는 취업준비생 여러분들에게 트렌드와 키워드를 들려드리는 팟캐스트 프로그램입니다. 취업준비생 여러분들, 저희와 함께 취업 치트키 쓰러 가보실까요? 그런데 주영씨, 최근 대학교 중간고사 기간이었잖아요. 시험 잘 보셨나요?
아니 가연씨, 지금 제 얼굴 보이시죠? 어때 보이세요? 완전 망한 것 같지 않나요? 정말 우울합니다.
아이고, 안타깝네요. 힘내시길 바라겠고요. 첫 번째 키워드 바로 들어가 볼게요. 석유 수출국 기구 오펙 회원국에 러시아를 비롯한 주요 산유국을 더한 오펙 플러스가 다음 달부터 하루 석유 생산량을 이백만 배럴 줄이기로 했습니다. 이 양은 하루 세계 원유 수요의 이 퍼센트 정도인데요. 이 소식에 국제 유가는 다시 상승세로 돌아갔고 국제에너지기구 아이이에이는 이번 결정이 세계 에너지 안보 위험을 키울 것이라고 했습니다.
와, 하루 수요의 이 퍼센트면 엄청난 양인데요? 오펙 플러스는 경기 침체 우려와 시장 불확실성이 커졌기 때문에 감산을 결정했다고 하는데 미국은 그동안 유가를 잡기 위해서 증산을 요구하지 않았나요?
맞습니다. 대러 제재와 물가 안정을 목표로 오펙 플러스의 영향력이 큰 사우디의 감산 결정을 미뤄달라고 요청했지만 들어주지 않은 겁니다. 미국은 이번 결정이 러시아의 전쟁 자금 확보에 도움이 되는 근시안적 결정이라며 크게 비판하고 사우디와의 관계도 재검토하겠다고 했어요.
미국, 사우디, 너네 사우디 봐라.
아, 네.
네, 죄송합니다. 네, 이번, 이번 결정으로, 네, 이번 결정으로 서방이 대러 제재 일환으로 러시아산 원유 수출 가격의 상한가를 설정하려던 계획은 사실상 무력화됐습니다. 미국 사우디의 석유 동맹에 금이 가고 있다고 볼 수 있죠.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은 유가 하락을 유도하기 위해 정부가 보유한 전략 비축유 천오백만 배럴을 방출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국내 시장에는 어떤 영향을 줄까요?
네, 국내 석유 시장은 이, 삼 주 후에 국제 유가가 반영되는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이달 말 휘발유와 경유 가격이 오름세로 전환될 가능성이 높다고 합니다. 국제 상, 유가 상승은 고물가를 더욱 부추기죠. 우리 경제의 빨간불이 꺼질 기미를 보이지 않습니다.
자, 이어서 두 번째 소식으로 넘어가 볼 건데요. 그런데 가연씨, 요즘 너무 춥지 않아요? 아, 벌써 한파가 찾아온 것처럼 너무 춥습니다, 진짜.
네, 맞아요. 특히 아침에 일어날 때 진짜 너무 추워진 게 느껴지더라고요. 아니, 벌써 이렇게 추우면 어떡하나 걱정이에요.
그쵸. 그런데 지금 우리만 추운 게 아닙니다. 아이티 제품 판매가 부진할 것이란 예측과 함께 반도체 시장에도 한파가 찾아왔다고 하는데요. 삼성전자의 삼 분기 영업이익은 십조 팔천억 원으로 일 년 전보다 자그마치 삼십일 점 칠 퍼센트나 감소했다고 합니다.
지난 이 분기까지만 해도 반도체가 삼성전자 영업이익의 칠십 퍼센트를 담당했는데 반도체 한파로 인해서 삼 년 만에 역성장을 맞게 된 거죠.
우크라이나 전쟁 인플레이션으로 시장 상황이 매우 안 좋은데 반도체 수요 둔화도 상당 기간 지속될 것 같네요. 그런데 반도체 한파뿐만 아니라 반도체 폭풍까지 몰아칠 전망입니다. 바로 미국이 중국의 첨단 반도체 생산을 억제하기 위한 제재 조치를 발표한 건데요. 첨단 반도체를 생산하기 위해 필요한 장비를 더 이상 중국으로 수출하지 않겠다는 건데 중국 기업뿐만 아니라 중국에서 생산하는 외국 기업도 장비 반입을 위해서 별도의 승인이 필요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게 되면 중국에서 공장을 운영 중인 삼성전자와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큰 타격을 입게 되겠네요. 안 그래도 지금 반도체 시장이 매우 어려운 상황인데 딱 그런 거잖아요. 갑자기 배가 아파가지고 막 뛰어서 화장실에 갔어요. 갔는데 휴지가 없네? 뭐 이런 느낌 아닌가요?
음, 주영 씨, 그건 아닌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laughs> 아무튼 미국 정부와 개별 협상을 통해서 우리 기업이 피해를 입지 않도록 잘 해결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룹 방탄소년단의 병역 특례 논란이 뜨거운 감자였죠. 맏형 진을 시작으로 입영 연기를 취소하고 멤버 전원이 군에 입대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국방부는 입영 후에도 함께 공연할 수 있는 방안을 모색할 방침인데요. 전 세계 팬들은 아쉬움 속에서도 지지를 보냈습니다.
네, 현행, 현, 현행 병역법상 병역특례가 가능한 예술체육 분야에 대중문화가 포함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런 논란이 있었는데요. 드디어 이런 종지부를 찍고 말았네요. 병역 의무 이행은 공정성과 형평성이 가장 중요한 만큼 이러한 결정이 나온 것 같습니다. 외신들도 이 소식을 집중 보도했다고요?
네, 방탄소년단의 입대 계획을 전하며 한국 연예인 병-, 병역 문제 등 한국 사회 분위기를 보도했습니다. 영국 일간 가디언은 한국에서 군 복무를 거부하는 것이 범죄이며 사회적 낙인으로 이어질 수 있다고 언급했고, 미 경제 전문지 포춘은 한국이 매년 수십억 달러를 벌 기회를 놓치게 됐다며 보도했습니다. 지난 유월 비티에스의 활동 중단이 선언된 후 하이브 주가가 약 사십 퍼센트 하락했죠. 방탄소년단의 길어지는 공백기가 앞으로 우리 사회에 어떤 영향을 줄지 궁금해지네요.
이어서 다음 키워드는 환경과 관련된 소식입니다. 바로 최근 여의도 한강공원에서 열린 불꽃축제 이야기입니다.
아니 주영 씨, 키워드가 환경이 맞나요? 불꽃 축제랑 환경이랑 무슨 상관이 있는 거죠?
음, 가연씨 한번 들어보세요. 시월 팔일이 무슨 날인지 아시나요? 바로 철새의 날입니다.
음.
같은 날 서울의 여의도 한강공원 일대에서는 세계 불꽃축제가 열렸는데요. 이 행사는 이천 년부터 매년 한화그룹이 주최하고 서울시가 후원하는 아주 큰 행사입니다. 시민들은 즐겁게 축제를 즐겼지만 한편에서는 불꽃놀이의 소음과 빛으로 조류 생태계에 악영향을 미칠 것이란 우려가 나왔다고 합니다.
와, 새들에 대한 생각은 미처 못 해봤네요. 서울 한강 주변의 새들은 이날 불꽃축제에 얼마나 영향을 받았을까요? 혹시 새들이 다쳤을까요?
음, 그건 아닌 것 같습니다. 네. 이날 여의도 한강공원에서는 한 시간 십 분 동안 약 십만 발의 폭죽이 터졌는데 오후 일곱 시 이십 분부터 다섯 시간 동안 한강공원과 마포대교, 원효대교 인근을 돌아봤더니 바닥에 떨어진 새의 깃털이 간혹 보일 뿐이었다고 합니다. 좀 다행이죠. 네, 그렇지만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피해가 없는 것은 아니라고 합니다. 서울 불꽃축제는 강물 위에서 불꽃을 쏘는 것이기 때문에 한강은 새들이 쉬어가면서 먹이도 먹고 하는 곳이잖아요.
네.
그래서 어떤 식으로든 영향을 받기는 받았을 것이란 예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에스엔에스에서 영상을 볼 때는 너무 예뻤는데 한강 위를 지나다니는 새들은 얼마나 고생을 했을까요?
그렇죠. 맞습니다.
생각해보면 누가 우리 집에 놀러와서 막 불꽃을 터뜨리는 거랑 같잖아요. 우리가 예쁜 불꽃을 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새들에게는 집과도 같은 곳이라는 걸 생각해봐야겠습니다.
네, 체류 시간을 늘려라. 콘텐츠 업계의 새로운 미션인데요. 마지막 트렌드는 메타버스와 관련된 소식입니다. 가연씨, 혹시 드라마랑 예능 같은 거 보실 때 콘텐츠의 성공 여부를 나타내는 지표로 어떤 게 사용되시는지 아시나요?
음, 시청률 아닌가요? 시청률 삼십 퍼센트면 대박났다. 뭐 이런 말도 있잖아요.
네, 맞아요. 보통 시청률을 통해서 어떤 콘텐츠의 성과를 나타내곤 했었, 했었는데요. 그런데 요즘에는 새로운 지표가 등장한 것 같습니다. 바로 시청 시간과 체류 시간인데요. 말 그대로 얼마나 시청했는지, 얼마나 머물렀는지 그런 느낌인 것 같습니다. 넷플릭스와 같은 오티티 서비스는 물론이고 메타버스 플랫폼까지 소비자가 더 많은 시간을 콘텐츠 소비에 사용할 수 있도록 유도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다고 합니다.
아, 그래서 콘텐츠 업계의 새로운 미션이 체류 시간을 늘려라 라고 소개하신 거군요. 오티티는 킬러 콘텐츠로 소비자의 시청 기간을 늘릴 것 같은데 메타버스는 어떤 방법을 사용하나요?
음, 메타버스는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머무를 수 있는 또, 또 하나의 공간이잖아요. 사람을 만나기도 하고 또 그 안에 있는 콘텐츠를 즐길 수도 있는 거죠. 예, 그래서 이용자에게 더 많은 놀거리를 제공하는 방법으로 이런 시, 어, 체류 시간을 늘리고 있습니다. 에스케이텔레콤이 운영하는 이프랜드에서는 뮤직 토크쇼 함춘호쇼와 같은 것도 있고요. 뭐 라이브 연극, 아바타 노래자랑 등 다양한 콘텐츠를 선보이고 있어요. 네이버가 운영하는 제페토에서는 한옥마을 앱과 같이 어, 이용자가 직접 만들어서 다른 사람과 공유하면서 놀 수 있는 그런 공간을 함께 제공하고 있고요. 블랙핑크의 팬사인회, 뭐 방탄소년단의 콘서트 생중계와 같이 그런 콘텐츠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와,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지 잘 상상이 안 됐는데 메타버스를 이렇게 활용할 수가 있군요. 진짜 이러다가 영화처럼 메타버스 안에서만 생활하게 되는 그런 세상이 오는 건 아닌가 싶네요. 콘텐츠를 즐길 수 있는 방법이 점점 더 많아지니까 소비자 입장에서도 더 좋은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유튜브처럼 더 늦기 전에 얼른 메타버스 크리에이터에 도전해볼까요? 취업준비생을 위한 취트키, 정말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이제 다음 코너인 오늘 산책 어때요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오늘 산책 어때요는 취업 준비로 지치신 여러분을 위해 저희가 책을 소개해드리는 힐링 코너입니다. 전지원 아나운서님과 함께 산책하러 가보실까요?
안녕하세요. 오늘 산책 어때요의 아나운서 전지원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서창호 저자의 잡블레스 유입니다. 헤드헌터로 오랜 기간 일해왔던 저자는 갈수록 고용과 취업이 어려워지는 우리 사회에서 취업이 왜 어려운 것일까를 고민합니다. 요즘 우리 사회는 하나의 직업, 하나의 역량만이 아니라 제이의 직업, 다양한 역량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한 사람의 능력을 서류와 면접으로 모두 드러내야 하는 것이 쉽지 않은 일임을 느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특히 책 속의 삼 장에서 많은 도움을 얻었습니다. 취업 과정에서 마지막 관문은 대부분 면접으로 진행되는데요. 많은 취업 준비생들이 이 마지막 관문을 사뿐히 뛰어넘기가 어렵죠. 저자는 이기적으로 뻔뻔하게 나를 최고의 상품으로 판매하라고 전합니다. 저를 돌아보니 면접에서 어떻게 하면 더 잘 보일 수 있을까에 대해 깊이 고민하면서 그 생각에 빠졌던 것 같습니다. 겸손이 미덕이라고 생각했던 것이죠. 또 면접에 탈락했다면 그 사유를 알기 어려울 때가 많은데요. 저는 그동안 수많은 면접을 보면서 항상 탈락 사유에 대해 고민했습니다. 책에서는 탈락의 사유, 면접 준비의 꿀팁 등 취업 준비생들에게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는 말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취업이라는 관문을 사뿐히 뛰어넘을 수 있도록 말이죠. 취업은 합격과 불합격을 넘어 나라는 사람을 만들어가는 과정이기도 합니다. 수학에는 왕도가 없다 라는 말이 있죠. 취업도 수학과 마찬가지로 왕도가 없는 것 같습니다. 취업에 대한 고민과 걱정을 속 시원히 해결해줄 헤드헌터의 한마디를 들어보는 건 어떨까요? 지금까지 오늘 산책 어때요였습니다.
지금까지 취업 트렌드 키워드 취트키였습니다. 다음에도 유익하고 알찬 트렌드로 다시 만날게요. 안녕.
안녕!